밤마다 피곤한데도 눈이 말똥말똥하신가요? 이제 자야지 하며 뒤척이다. 시계를 보면 새벽 2시, 이 불면의 원인이 스트레스가 아니라 저녁 식사 한 입일 수 있습니다. 의사로서 느낀 건 하나입니다. 약보다 강한 건 음식의 신호입니다. 특히 60세 이후엔 혈당과 호르몬 균형이 민감해집니다. 달콤한 과일, 늦은 간식, 차가운 음료 한 모금이 멜라토닌을 억제해 몸을 아직 낮이다 착각하게 만들죠. 한 70대 여성 환자분은 매일 새벽 3시에 깼습니다. 과일만 먹어요. 건강하려고요. 하지만 그 과일의 과당이 혈당을 올려 뇌를 깨우고 있었습니다. 그분께 과일 대신 삶은 달걀 하나를 권했습니다. 일주일 뒤 그녀는 말했죠. 새벽에 한 번도 안 깼어요. 달걀의 트립토판과 비타민 B6는 멜라토닌을 만드는 재료가 되어 몸을 스스로 잠들게 합니다. 두유, 두부, 연어처럼 따뜻한 단백질 한 입이 수면제를 대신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. 반대로 밥부터 급히 먹고 단 걸 찾는 습관은 혈당을 요동치게 해 뇌를 깨웁니다. 이건 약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. 먹는 순서와 타이밍을 바꿔야 합니다. 오늘 밤 마지막 한 입을 떠올려 보세요. 따뜻한 한 모금이 뇌를 안정시키고 몸을 스스로 재우는 회로를 되살립니다. 단 7일만 실천해도 당신의 몸은 다시 자연의 리듬을 기억할 겁니다. 영상 전체에서 더 많은 비밀을 확인하세요.